북한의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이 오늘 오전 경의선 육로를 통해서 방남해 2박 3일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김여정 부부장이 김정은 위원장의 친서를 가져왔던 만큼 김영철 부위원장이 어떤 메시지를 갖고 왔을지, 또 이번에는 북미 간 접촉이 이루어질지 관심입니다. 스튜디오에 김주환 통일외교 전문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이고 또 통전부장인데 방남을 했습니다. 김영철 부위원장의 방남은 사실상 이게 처음인데 말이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짚어주시죠.
북한 권력 속성상 지도자인 김정은 다음으로 대남 정책에 관해서 결정권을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통일전선부장 2016년부터 통전부장을 맡고 있는데 지금 역설적으로는 북한이 그만큼 급했다, 이런 걸 반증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김영철 당시 그 총정치국장 군복을 입고 나서 위협적인 발언도 했는데 오늘은 이제 그 민간인 복장으로 해서 내려왔어요.
예.
지금 검은색 코트를 입고 오는 모습이 보이죠. 아무래도 여러 가지 본인을 향한 국내 어떤 일부 언론, 천안함 북침의 주범이다라는 지적에 대한 그런 의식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들 입장에서 대외 메시지도 내놓아야 되는데 사실 북한의 메시지라는 것은 그 미국하고 특히 우리하고 상충되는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한국을 설득시키고 미국을 설득시켜야 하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그 답답함과 초조함이 이번 이 도라산 CIQ 나오면서 저런 그 아무 말도 안 한 거에 다 묻어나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굳은 표정으로 김영철 부위원장이 나오는 모습을 저희가 이제 자료 화면을 통해서 봤는데요. 오늘 오전 통일대교 그쪽에서의 이제 분위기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 현재 이제 숙소에 머물고 있는데요. 광진구의 한 호텔에 지금 머물고 있는 것으로 지금 전해졌는데, 자, 지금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소식이 들어와 있어요.
네.
현장 화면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이 광진구의 한 호텔인데 말이죠. 여기 이제 숙소가 마련이 돼 있어요.
예, 늘 이제 북측 관계자들은 이제 여러 가지 경호 문제라든가 경비 문제 때문에 좀 수월한 편에서 저기 호텔을 많이 이용을 하죠.
예.
그래서 이제 공식 2박 3일간의 공식 일정이 알려진 거는 오늘 올림픽 폐막식에 8시부터 열리는 평창으로 갈 가능성이 크고요.
예.
지금 거의 문재인 대통령도 거의 참석이 확실하기 때문에 앞서 김영남 일행이 왔을 때처럼 어떤 그 VIP 객석에 앉아서 악수하는 정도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오늘 이야기가 되고요.
예.
그다음에 그 후에 2박 3일 일정은 아직까지 공개를 안 되고 있고 통일부 방침도 공개를 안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뭐 서훈 우리 국정원장이라든가 조명균 통일부 장관 이런 측, 우리 측 어떤 외교안보 라인, 정보 라인 수장들과 만나서 남북관계에 깊숙한 이야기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추정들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자, 지금 호텔 입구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곧 이제 김영철이 나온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저희가 현장 상황을 계속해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김영철 부위원장 같은 경우 오늘 아침에 검은색 코트 차림으로 이제 왔는데요. 상당히 좀 굳은 표정이었었고 기자들의 질문에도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그냥 갔어요.
네. 네.
아무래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제 벌어지고 있는 논란을 의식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 의식이 있고 우리하고 익숙한 평생 군인입니다. 1962년도에 민경중대, 우리로 말하면은 휴전선 일대부터 군 생활을 시작을 했어요.
예.
지금까지 2016년도 통전부장 맡을 때까지 군인으로 쭉 살아왔다는 어떤 강경파의 대표적인데, 역설적으로 지금 같이 일행으로 내려온 이성권 조평통 부위원장도 역시 김영철 부위원장이 군에 있을 때 자기 최측근 참모로 데리고 다니는, 그래서 정찰총국장 할 때도 역시 그 일대에 그 어떤 관여하지 않았느냐라는 그 추론들을 하는 인물들이죠.
예. 예. 예, 그렇군요. 자, 지금 오늘 같이 이제 김영철 부위원장과 내려온 인물들이 관심입니다. 모두 이제 김영철 부위원장을 포함해서 8명인데 말이죠.
네.
여기에 이제 북미 관계와 관련해서 외무성 관련 인사가 끼어 있죠.
예, 최강일이라고 그 화면에 그 도라산 시작해날 때 뒤에 좀 중년 남성인데 좀 마른 편이죠. 이렇게 노출이 됐어요.
예.
그래서 우리 정부 당국에서도 최강일이가 맞다라고.
예.
근데 육자회담 경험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고 북미 간 이른바 1.5 트랙 반민 방관 어떤 해외에서 접촉할 때 많이 했고, 그러니까 북한 외무성의 북미국장이 최선이라는 여성이 있고요.
예.
부국장이 2명이 있습니다.
아.
그 중에 하나가 최강일이라는 인물인데, 이 인물이 있고, 저는 이 인물보다는 지금 2주 넘게 인재 응원단 속에 같이 지내고 있는 맹경일 통전부 부부장, 이 사람의 역할이 사실은 더 보이지 않게 자맹을 많이 한다라는 것을 알려 있거든요.
예.
우리 측 관계자들하고 접촉을 수차례 했다라는 이야기도 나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1월 9일 날 북측 고위급 대표단 내려올 때도 그 판문점 CI 그 군사분계선 넘어올 때 뒤에 맨 뒤에서 숨은 듯이 넘어왔던 인물이고, 그 어떤 오케스트라 관련할 때도 참가했던 인물이고, 그 다음에 응원단 왔을 때 인제 숙소에 머물러서 지금 거의 3주가 다가도록 그 북으로 되돌아가지 않고 있던 인물인데, 과거 남북대화 경험이 많은 이제 이런 인물들과 합쳐서 앞서 말씀드린 여러 언론이 이제 그 전망을 합니다만 북미 간 물밑 접촉을 하는 어떤 실무 작업을 하지 않겠느냐, 예, 이런 데에 무게중심을 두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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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 작업을 이제 하고 있었을 것이다. 예. 예. 지금 응원단과 함께 있는 맹경일 통전부 부부장의 역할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결국은 이제 우리 측에서 북측과 함께 회담을 하는 것도 물론 눈길을 끄는 부분이겠지만은 더 큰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북미 대화가 있을 것이냐. 이제 이번에 김영철 부부장의 방남 이 기간 중에 북미 간의 어떤 접촉이 있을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미국 백악관에서는 부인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국제관계라는 것이 꼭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만으로 볼 수는 없고요. 국가 대 국가인데 북한 정부대표단에 앨리슨 후커라는 NSC 한반도 담당 보좌관이 포함되어 있어요.
예.
과거 2014년도에 평양을 가서 지금 김영철 부위원장과 면담한 적도 구면이죠.
예.
이런 인사들은 오늘 원래 당초하면 이방카 보좌관이 일행이 오늘 폐막식 끝나고 미국으로 돌아가기로 돼 있는데 굳이 그 일행에 와서 다시 되돌아간다라는 법은 없겠죠.
예.
왜냐하면 국내에도 여러 가지 주한 미국 관련 정부기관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이런 인사들과 합쳐서 보이지 않는 곳에 접촉하지 않겠냐라는 추론이 있는데 그 근거 중에 하나는 이번에 북한 고위급 대표단이 27일 날 돌아가는데 통일부가 공식 밝혔어요.
예.
공식 일정을 알려줄 수 없다.
아, 예.
그러니까 오늘 공개된 거는 오늘 저녁 8시 폐막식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2박 3일 동안 뭔가 움직임이 있을 거라는 추론이 가능하죠.
아. 예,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북한으로서는 그 이성권 조평통위원장, 김영철 통전부장을 한 축으로 하고 우리로서는 서훈 국정원장, 조명근 통일부장, 이른바 2+2 비공개 회담이 있고 그 일종의 역시 미측 인사들이 관여를 하는 이런 형태의 그림을 그려질 수 있고 만남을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러면 지금 공개된 일정 가운데는 문재인 대통령 예방 일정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 면담하겠다라고 했는데 언제 몇 시에 하겠다라는 걸 아직 밝히지 않고 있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오늘은 어쨌든 뭐 저녁 8시에 치러지게 되는 평창 동계올림픽 폐막식에 참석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숙소에서 이제 곧 이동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숙소 앞에 모습을 보고 계신데 경찰력들이 동원이 돼서 삼엄한 경비를 펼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잠시 뒤에는 이제 북측 대표단이 나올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어쨌든 김영철 부위원장의 방남으로 인해서 지금 통일대교에서는 오늘 아침에 자유한국당 의원들을 포함해서 보수단체의 시위가 있었어요.
예.
자, 이런 상황을 글쎄 예상을 뭐 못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말이죠. 우회를 통해서 이제 방남길을 그 우회를 통해서 오게 된 거죠.
그렇죠. 지금 추정을 해보면은 그 도라산 CIQ까지 우리 거의 뭐 천해성 차관 일행 등이 영접을 해서 사실 통일대교 말고 민간인 출입 통제구역의 어떤 군용 차량들만 드나드는 길이 여러 갈래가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추정인데 그런 경로를 통해서 포천까지 와서 포천구리 고속도로를 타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광진구의 그 호텔로 간 거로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죠.
예. 자, 논란의 인물은 이제 김영철 부위원장, 통전부장이지만은 그 전에 이제 정찰총국장이었기 때문에 그 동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도발 때문에 이제 책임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지금 우리뿐만 아니라 미국 전 세계 34개국에서 제재 대상으로 올라가 있는 인물이죠. 한 30여 년간 어떤 30여 년 전부터 대남 군사회담에 관여를 했던 인물인데 굉장히 강성 발언을 많이 쏟아냈고 지금 정부로서는 북한이 한 소행이 맞지만 천안함 폭침이 그렇다고 김영철이가 특정 지을 수는 없다.
예. 예.
그 공식 문서에도 맞아요. 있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권력 구조나 군 구조상 정찰총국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었고 공교롭게도 그때 김영철 부위원장이 당시 정찰총국장이었고 이성권 조평통 부위원장 당시 그 어떤 정찰총국의 참모 중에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그런 충분한 의심을 하는 것이고 어제와 오늘 그런 어떤 방남 저지 항의 시위도 그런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다행히 오늘 불상사는 큰 게 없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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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가 한편으로는 다원화된 사회고 역시 오늘 좀 깜짝 놀란 게 우리 취재진의 젊은 기자가 CIQ 빠져나올 때 천안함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질문을 던졌어요.
예, 예. 예. 예.
그 정도로 관심을 표현하기 때문에 본인이 이 북측 일단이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의견이 굉장히 다원화대로 분출된다는 걸 충분히 느꼈을 겁니다.
예. 김영철 부위원장 같은 경우 어쨌든 뭐 지금 방남은 친선사절로 내려왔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말이죠.
네.
어쨌든 논란을 북한에서나 우리 정부나 다 예상을 했을 겁니다. 북한에서 김영철 부위원장을 내려보내겠다고 한 의도, 그리고 또 우리 정부가 이를 받아들인 의도 어디에 있다고 봐야 됩니까?
2월 9일 날 김여정 부부장이 다녀갔지 않습니까? 그때 돌아갔을 때 보고를 하는데 북한 매체의 표현을 보면요. 남측과 미측의 동향을 보고를 했다. 이에 대해서 김정은이 하신 실무부 해당 부문에서 후속적 조치를 취하라는 강령적 지시를 내렸다.
예.
이렇게 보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특히 어떤 남북관계뿐만 아니라 북한으로서는 북남관계의 개선도 필요하고 역설적으로 미국과의 접촉도 바란다.
예, 예.
왜 바란다라고 보냐면 사실은 그동안 핵보유 국가들이 핵기술만 완전했다 그래서 핵보유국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사실은 현실주의 정치에서 보면 미국의 승인, 암묵적 승인이나 동의가 암묵적 양해가 있어야지 핵보유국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이스라엘, 인도, 파키스탄 이런 나라들이었는데 북한은 그런 과정을 밟고 싶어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그 북한이 요구를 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북한의 입장으로서는 미국의 속내를 알고 싶어 할 의도성이 큽니다.
예.
그렇게 된다라면 오히려 이 문제에 더 정통한 최룡해보다 더 정통한 김영철이가 적합하지 않았겠냐.
예.
다행히 뭐 과거에 통전부장이었던 김양건이라는 이른바 대화파 인사들이 북한 권력 내부에서 숙청이 안 당했다면 대화파 인사들이 있었는데 북한 권력의 속성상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김영철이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입장에서 우리 정부가 국민들로한테 대승적 차원에서 이해해달라고 하는 부분은 협상 파트너에서 김영철로 봐달라. 과거 정찰총국장으로서의 김영철을 봐서 봐주지 말아달라. 그래서 국민들한테 이해를 구한다. 이런 부분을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런데 우리 일부 이제 국내 좀 이 여론은 정찰총국장 할 때 나쁜 짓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안점을 두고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렇죠. 자, 지금 저희가 화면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곳은 북한의 대표단들이 묵고 있는 숙소의 모습입니다. 잠시 뒤에는 김영철 단장을 비롯한 북한의 8명의 대표단이 이곳 출입문을 빠져나와서 평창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 저희가 한참 기다리고 있는데 말이죠.
예.
아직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이 북한 대표단 이번에 이제 2박 3일 동안의 일정 가운데 밝혀지지 않은 일정이 많아서 여러 가지로 우리와 이제 2+2 회담 외에 미국과의 접촉 가능성도 이렇게 점쳐지고 있는데 말이죠. 이번에 이제 미국과 접촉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은 그게 어떤 예비적인 탐색적인 대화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면은 이렇게 봐야 되겠죠. 단서가 좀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방카 보좌관이 올 때 미국에서 사상 해상 그 검색 같은 그 또 다른 제재, 초강력 제재안을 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미국의 입장에선 북한이 탐색적 제안은 받아들이되 그렇다라고 해서 그 이면에서 과거처럼 뭐 군사도발적인 행동을 하지 말아라라는 경고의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탐색적 부분에 지금 조명돼야 될 인물 하나가 그 이성권 뒤에서 따라 들어왔던 김성애 그 서기국 부장이 있어요.
예, 예, 조평통에, 예,
예, 조평통 서기부장인데 저번에 그 김여정 부장 왔을 때도 그 밑에서 밀착 수행을 했던 인물이죠.
예,
남북관계 경험이 굉장히 많은 인사입니다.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김성애 등으로 이루어진 남북 물밑 접촉 라인이 하나 구축돼서 2박 3일간에 그 구축과 최강일로 비롯한 북미 라인이 동시에 투트랙으로 물밑에서 진행될 수 있다. 그런 것이 어느 정도 성과를 맺으면은 어떤 결실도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미국 대표단 가운데 이제 앨리스 후커 NSC 미국 백악관의 이제 국가안보실의 한반도 보좌관인데 말이죠.
예, 예.
자, 이 후커 보좌관 같은 경우에는 김영철을 2014년에 만난 적이 있다고요.
그렇죠. 예, 예. 뭐 평양 갔을 때 그때 한국의 미국인
케네스 배가 억류돼 있었죠.
억류될 때 그 문제를 하기 위해서 평양에 갔을 때문에 기본적으로 앨리슨 후커도 미 CIA 정보국에서 오래 근무했다라고 합니다. 그 경력이. 그래서 그 중에 정보국에서 미 CIA에서 남북 문제를 굉장히 많이 했고, 이 트럼프 정부들에 있어서 NSC의 보좌관으로 발탁이 돼서 이 문제를 천착할 정도에 당연히 미국 응원단을 응원한다 하기 위해서 했다라면 그런 인물이 미 정부 대표단에 포함될 리가 만무겠죠.
예. 예.
그래서 미국 백악관에서는 접촉 계획이 없다, 강하게 부정하지만은 앞서 설명드린 국제정치의 속성상 강한 부정만큼 뒤에서 또 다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세라 하커비 샌더스 이 대변인이 접촉 계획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방카 선임 고문을 두고 한 얘기 아닌가요?
그렇게들 추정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은 first daughter 트럼프 그냥 딸로 자격을 온 것이 아니라 딸이자 백악관의 지금 직원입니다.
예.
직원이기 때문에 어떤 정부 입장 대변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탐색적 대화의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예, 예.
실제 북미 대화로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그렇게 되면 북한이 그거를 또 국내 문제에서 역이용할 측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배제했기 때문에 샌더스 대변인이 그런 언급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물밑에서는 정보기관 특성상, 정보기관 출신 인사들의 속성상 보이지 않는 데서 활동을 많이 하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제가 앞서 설명드린 어떤 그 사전 실무자 맹경일 부부장이 거의 3주째 국내에서 자맹을 하는 이 부분도 굉장히 주목해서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방카 선임 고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측 대표단을 만날 일은 없지만 실무자급에서는 얼마든지 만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어떤 과거에도 보면은 뭐 미소 간의 대화라든가 이렇게 보면 빙산의 우리 일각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표면 위에 드러나는 건 작지만 그 밑에서 엄청난 물밑 대화가 오고 가서 어떤 그 공개 대화로 전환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자, 이제 남북 간에는 접촉이 이제 빈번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대북 제재에 대한 고삐를 더욱 죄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가 제재 조치가 나왔는데 말이죠. 지금 이 상황에서 미국이 이렇게 제재에 다시 한 번 더 고삐를 죄는 이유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대북정책 기조가 최대한 압박과 관여지 않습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그 집에 치약을 꽉 짜야지만 치약 그 자녀분이 나오는 식으로 그렇게 압박 강도를 높이면 북한이 결국은 대화라는 테이블로 나올 수 없게끔 만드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남북 대화와 한미동맹 관계를 자꾸 이렇게 이원화시켜 보려는 이 의견도 없지 않아 있는데 과거 1968년도 1.1 사태 울진 무장공비 사건 때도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어떻게 했냐면 적이지만은 한 손은 잡고 있어야 된다.
예. 예, 예.
그래야지만 적이 무슨 움직임을 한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국제사회의 제재의 틀 속의 주요 일원으로서 당사자로서 제재 전선에는 참여를 하되 결국은 또 남북관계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북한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런 형태라도 만나는 것이 그 형태상 옳다.
예.
그래서 단선적으로 적이기 때문에 만나서는 안 된다. 이 부분보다도 좀 대승적 차원에서 적이짐 동시에 오죽했으면 적의 그 과거의 어떤 도발의 주역으로 의심받던 인물이 여기까지 내려왔겠느냐.
예, 예.
앞서 굳은 표정이라고 했는데 그 아마 그 서울 시내로 들어오면서 본인도 만감이 교차했을 겁니다. 46년생인데 그 어떤 평양은 몇 번, 중국은 몇 번 가본 거로 전달되는 인물인데 어떤 이 서방 국가는 아마 처음.
예.
과거 2005년도 조명록 북한군 차수가 미국에 갔을 때도 굉장히 사실 놀랬다라고 하거든요.
예.
본인으로서 민간인이지만 군인으로서 더 많이 젖어 있던 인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 감회가 여러 가지 복잡한 신경이 내포돼 있다라고 봅니다.
아. 예. 예. 글쎄 이제 우리의 이제 발전상이나 이런 것을 모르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실제로 보는 거하고는 이제 또 다른 이제 차원의 느낌을 줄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 낯선 곳에 가면 이질감도 느끼고 좀 두려움도 앞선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왜냐하면은 본인이 역시 그 이념을 따라서 사람인지라 그런 낯설감이 그 앞설 것이고 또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되냐.
예.
모종의 김정은 위원장의 지시를 받고 왔을 겁니다. 그럼 자기는 되돌아갈 때 성과를 가져가야 됩니다.
예, 예.
근데 빈손으로 돌아가면 굉장히 코너에 몰릴 가능성이 있죠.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과거 남북 고위급 회담 갈 때 역설적으로 그 당시에 어떤 2012년도, 2002년도에도 그렇고 내려왔던 북한 고위층 인사들이 역설적으로 조용히 정계 은퇴한 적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좀 부담이 있는 방남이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화면을 통해서는 광진구의 한 호텔에 묵고 있는 북한 대표단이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계속 화면을 비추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뉴스 시간이 다 되는데도 지금 아직 움직임이 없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뉴스 시간에 북한 대표단의 움직임을 자세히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영철 부위원장을 포함한 8명의 북한 대표단 방남 소식 짚어봤습니다. 김주환 통일외교 안보 전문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